블루베리나 일반적인 것 했을 때 이렇게 관수가 사과나 아주 노지 쪽이나 시설 쪽도 되지만 가정용, 소위 말하면 텃밭이나 가정용 가든 여러분들이 되고, 한 분이 저희 쪽에 그 자연수압에 의한 지중 관수가 되는지를 물어봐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꼭지 커넥터입니다. 이걸 가지고 수도꼭지에 커넥트 시킵니다. 두 번째, 바로 이 8 곱하기 11이 여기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중간에 이 커넥터 라인을 연결합니다. 이렇게 연결이 됐죠. 자, 그 상태에서 8 곱하기 11 호스를 이렇게 연결합니다. 이게 되게 원터치식으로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연결하실 때 되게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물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셨죠? 자, 맨 마지막에 8 곱하기 12짜리 호스를 마감을 시켜야 됩니다. 여기서 이게 마감 커넥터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열어서 넣고 연결해서 이렇게 하면 맨 마지막이 마감 처리가 됩니다. 자, 부직포 화분에 커넥터를 해야 되니까 여기에 맞춰서 커팅합니다. 저번에 보여드린 대로 연결하고 이 부분도 먼저 이 캡을 씩 넣어주고 여기다가 연결합니다. 그리고 나서 조여줍니다. 자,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타이로 여러분들 위에 올라오게 타이로 이렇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들어가게끔 해서, 그러면 이렇게 방향이 위로 올라오게끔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타이선 정리할게요. 위로 상하게 한 다음에 요 4 곱하기 7짜리 호스를 한 요 정도 짧게 잘라서 여기에 연결해 줍니다. 이 상태에서 점적 버튼을 요 방향이 아니라 요 방향으로 요 4 곱하기 7에다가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연결이 됐죠? 자, 요 사이에 3 곱하기 5짜리 요 튜브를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자, 연결이 됐죠? 요거를 저희 2단짜리 지중 스틱에다가 연결해 주는 겁니다. 보시는 거죠. 쉽죠? 그리고 얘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깔끔하죠? 자, 가정용 가든용 지중 스틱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한번 틀어볼게요. 블루베리나 일반적인 것에 했을 때 이렇게 시간당.
지중관수가 가장 좋은 점은 우리가 갖고 있는 스프링클러하고 점적관수를 둘 다 보완한 자료고요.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물량을 최소 30%, 많게는 50% 이상 절감할 수가 있고 뿌리에 직접 물을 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나무가 굉장히 쉽게 흡수할 수 있는 이런 장치입니다. 그 다음에 이 장치는 세상에 아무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최초일 거예요. 이거는 외국에서 굉장히 관심이 많고 물전쟁에 있어서 우리가 최첨봉에 서서 이길 수 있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안 막힙니까?
예, 전혀 막히지 않습니다. 저희가 360도로 흙과 전혀 섞이지 않도록 또는 뿌리가 들어오거나 이런 걸 막을 수 있는 것을 특허를 내놨습니다. 그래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굉장히 농가들이 쉽게 저희가 작업을 설치할 수 있는 작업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두었고요. 어느 작물이든 사실 사과뿐만 아니라 어느 작물이든 다 적응할 수 있도록 길이가 조정할 수 되어 있는데 농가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이게 길잖아요. 그러면 짧은 건 어떻게 하냐? 짧은 건 저렇게 짧게 꼽으시면 돼요. 어차피 잘 망가지지 않기 때문에. 괜히 돈 많이 쓰는 것보다 어디 이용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사용 가능한. 그래서 저희가 가장 중요한 게 ESG인데 환경을 생각하고 지속 가능한 농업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 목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